자, 이미지스 여러분들 이렇게 왜 올랐어요? 이렇게 왜 올랐는지를 빨리 아셔야 된다니까요. 자, 우선은 이제 이미지스가 좀 이제 스몰 캡도 그렇고 또 삼성전자에서도 한번 띄워줬고, 자, 인간형 반도체 개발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엮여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이미지스라서 이제 엄청난 급등이 나왔는데 계속 나왔죠, 진짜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또 오픈 AI 자체 AI 반도체 생산 모색 이런 것 때문에 얘가 그냥 세력들이 바로 몰렸어요. 그냥 보시면요, 보세요. 기관들도 간만에 좀 들어오는, 왜냐하면 얘가 진짜 어떻게 보면 삼성이 엮여 있다 보니까 이런 수급표가 나온 거예요. 그 전까지는 오르더라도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진짜 꼭 들어와야 될 애들이 전혀 없다. 그러면 우리 항상 찍힌 게 궁금한 게 외인들은 왜 자꾸 여기 찍힐까? 기관도 안 들어오는데 외국인, 한국 기관도 쳐다보지 않은 거를 왜 외국인이 쳐다볼까? 이런 생각 안 하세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요, 이거 실제 외국인 아니에요. 이 외국계 증권사 있죠, 우리나라에. 거기에서 한국 사람이 거래해도 여기 찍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다 여기에 페이크에 속고 있는 거다. 가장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죠. 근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 샀던 거를 바로 지금 다시 다 내놨다. 샀던 물량 그대로 내놨어요. 진짜 요때 샀던 것들 싹 다 똑같이. 이런 경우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얘는 곧 급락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자, 얘가 지금 스몰 캡이다 그렇고 시총이 1,000억도 안 돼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보세요. 매출은 나름 어느 정도 잘 일으켜요. 영업이익이 좀 안타까워서 그렇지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적자 상태로 다시 전환했다는 거죠. 결국은 얘들은 기업의 성장성을 보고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니라 그냥 테마에 엮여서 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세력들의 먹잇감인 종목이다. 이걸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이 같이 투자를 하시거나 뭔가 기업이 좋아 보여서 사시는 뭐 그런 분들은 많이 없겠지만은 이런 거는 좀 생각을 안 하시고 빨리빨리 들어갔다가 나오고 반복을 하면서 이런 이제 등락률이 왔을 때 그냥 많이 내려왔다 생각하면서 사면 사고 손절을 좀 하면서 그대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어려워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다 뭐 제 소통방이나 어떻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지만은 혼자 하기 정말 어려운 종목이에요, 진짜. 항상 여기 혹시나 지금 다들 어차피 수익이실 거예요. 맞잖아요. 근데 물리면 좆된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이 정말로 필요한 종목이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은 인간형 반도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간형 반도체가 이 미래기술이에요, 진짜. 뭐 2차전지 뭐 저리 가라일 정도로 엄청난 미래기술이다. 특히 또 오픈 AI, 자체 AI 반도체 이런 거에 엮여 있다 보니까 이미지스 같은 경우는 진짜 마그네틱 보안 전송 기술도 있고 생각보다 얘들이 괜찮고 삼성전자에 직접적으로 바로바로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매출이 싹 다 거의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보면 돼요, 진짜. 얘들이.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꿈틀거리고 뭔가 이 입김을 불었을 때 당연히 이미지스가 올라가는데 항상 올라가고 바로 내려오는 게, 특히 요런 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직 매물대 여기 밑에 많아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수익 실현을 하죠. 위에 있으신 분들 진짜 좆됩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자, 너무 욕심만 뭐 욕심 어느 정도 욕심은 부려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있어야 된다. 그리고 어차피 얘들 같은 경우가 8월 달에 그 돈이 회사 돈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저기 KB증권이랑 뭐 신탁 이쪽으로 해서 한 80억 정도 전환사채권 발행, 말 그대로 CB를 발행하기로 결정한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의 가치는 조금 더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전환 청구일이 내년 8월이기 때문에 아직 바로 우리 뭔가 여기 차트에 반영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그런 악재도 충분히 남아있고 세력들이 마음대로 띄우려면 진짜 띄울 수 있어요. 진짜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도 정부에서도 특히 산업통상부에서도 얘들을 기업을 딱 집어서 좀 협약을 한다 이러면서 띄워주기 때문에 뭔가 진짜 이 정치권에 엮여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튼간에 뭐 제가 뭐 최대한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드릴 테니까 항상 제 방송 많이 봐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또 이런 정보만 좀 알려드리면 좀 섭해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좀 도움될 만한 게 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알려드리고 다 알려드리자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싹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제가 엄청난 걸 공유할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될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바꾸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